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핸드 백스윙의 진실과 오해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테니스 경기는 일정하게 공이 날라오는 것이 아니라 경기 상황에서는 다양한 스핀과 스피드, 그 다음에 여러 방향으로 공이 날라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대처를 해야 되는데요. 어, 특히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우리가 볼을 칠 때에는 여러분들이 움직이면서 발의 움직임을 통해 먼저 여러분들이 볼의 바운스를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떤 구질의 볼이 오는지를 잘 파악하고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 볼을 치기 위한 첫 번째 단계인 백스윙을 적절한 시기에 해줘야지만 여러분들이 어, 상대방의 볼을 이용해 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백스윙은 볼을 치기 위한 준비 단계이기 때문에 어떤 시기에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전체적인 스윙에 영향을 미치고 결과적으로 임팩트 되는 순간에 모든 힘을 집중하는데 필요한 전 단계가 백스윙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 지도 현장에서 백스윙의 어떤 시기에 대해서 많은 논쟁이 있는데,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 백스윙에 대한 어떤 진실과 오해에 대해서 우리가 선수들의 동작 중심으로 레슨을 진행하겠습니다. 지도자들은 백스윙을 빨리 하라고 또는 라켓을 먼저 빼고 기다리라고 주문합니다. 선수들의 백스윙은 언제 시작할까요? 네, 선수들은 볼이 코트에 떨어지기 직전에 어, 백스윙을 시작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선수들은 볼의 바운스를 파악하면서 어깨와 라켓을 뒤쪽으로 리듬 있게 끌고 갑니다. 백스윙은 볼이 코트 바닥에 떨어지기 직전부터 시작되는데요. 볼이 코트 바닥에 떨어지기 직전에 라켓을 뒤로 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볼이 튀어 올라오는 바운스를 맞추면서 라켓을 뒤로 테이크 백합니다. 마치 볼을 몸쪽으로 끌고 오는 기분으로 백스윙을 충분히 합니다. 어, 백스윙은 작용 반작용 법칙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백스윙에서 축적된 탄성 에너지 크기만큼 임팩트 시에 그대로 전달됩니다. 어, 따라서 백스윙은 볼의 바운스를 맞추어 리듬 있게 시작되고 라켓와 어깨를 충분히 회전한 다음 백스윙에서 감겼던 몸을 다시 풀면서 라켓과 함께 다시 정면으로 회전하면서 어, 리듬 있는 스윙을 유지합니다. 결국은 볼이 바운스 되면서 어, 시작된 백스윙이 그대로 연결되는 동작을 여러분들은 선수들의 동작을 통해서 볼 수 있는데요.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이렇게 시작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선수들처럼 잘 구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선수들의 동작을 중심으로 선수들이 왜 어, 상대방이 볼이 바운스 되기 직전에 백스윙이, 백스윙이 진행되면서 충분히 어깨 회전을 통하고 그리고 그 비축된 힘을 임팩트 시에 모든 것을 이렇게 어, 힘을 발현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습니까? 하지 말고 이렇게 리듬을 타는 연습, 백스윙을 이렇게 공이 바운스 되는 시점에서 이렇게 테이크백을 하고 그대로 볼을 치는 이런 연습을 어, 반복적으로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이제 연습에 의해 가지고 공이 몸 앞쪽에서 자연스럽게 익숙해집니다. 익숙해져 가지고 포핸드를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